자, 기본적으로 이제 선적이다 라고 하면 일단 떠오르는 것이 선적. 우리가 이제 비행기에 보통 올리는 것을 우리가 이제 기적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배에 이제 올리는 걸 선적한다라고 이제 이해를 많이 하시는데, 그래서 선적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on board라고 표현을 하죠. 이 표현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. 실무적으로도 그렇고 수업 목적상으로도 중요한데, 어쨌든 무역 실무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워낙에 그 과거에서부터 운송에 있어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 것은 해상 운송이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해상 운송을 시작으로 그 이후에 항공 운송들이 발달해왔기 때문에 어떤 운송수단이든 사실 선적이라는 건 운송수단에 상관없이 물건을 운송수단에 실는 개념이라고 일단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. 그런데 표현들이 다 다른 이유는 뭐냐면 운송수단에 따라 다 다르거든요. 그리고 운송 방식에 따라서. 그래서 본선 적재라고 표현을 하죠. 본선이 뭐예요? 배를 의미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배에 실었다. 그러면 선적의 개념을 본선 적재라고 이해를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발송, dispatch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, 이 발송이라고 표현하는 것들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뭐 우체국 통해서 EMS 보낼 때 직접 가가지고 물건을 부친다고 표현을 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우편 방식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물건을 보낸다? 그런 발송이라는 개념이 적용이 될 수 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인수라고 또 표현을 하고 있죠. 인수. 왜 인수라고 하느냐? 항공기 같은 경우에는요. 이것도 이제 우리가 그 무역계약의 이행 파트에 가서 운송 파트를 정확히 이해하면은 당연한 내용이지만 지금은 앞부분이라서 조금 낯설게 느껴지는 것 뿐이에요. 그래서 왜 인수라고 또 표현을 하느냐. 얘는 뭐냐면 나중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은 해상 운송은 우리가 터미널에 가서 운송인이 이렇게 내가 수배한 운송인이 화물을 이제 화물을 실어줘요. 그런데 이런 거는 뭐냐면 항공기는 우리나라 이제 그 체제의 특성상 그 공항이라고 하는 공항 터미널이 있고, 그 터미널 안에는 특정의 어떤 법에서 정하고 있는 관련된 당사자들만 이 터미널에서 화물들을 핸들링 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비행기에 직접적으로 이제 실리는 것이고 어떤 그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 터미널에는 사실상 외부인들이 접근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터미널의 경계선에서 화물을 인수를 해간다라고 표현을 하다 보니까 그 선적이라는 개념이 항공에서는 인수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이고, 기타 가끔 이제 우편 수령 접수 픽업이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뭐냐면 이제 UPS나 뭐 DHL로 화물 특송을 보내게 되면은요, 특송사에서 와서 물건 가져가거든요. 사무실에 와서 DHL이 와서 서류 가지고 가요. 그래서 그런 특송이나 아니면은 뭐 우편 같은 경우에도 EMS도 직접 수령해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는, 선적이라는 표현이 다양한 이유는 어쨌든 우리가 운송수단에 따라서 다르구나, 이렇게 가볍게 받아들여 주시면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복합운송이라고 되어 있는데 복합운송은 말 그대로 둘 이상의 운송수단이 사용되는 운송 형태를 말을 하죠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그 복합운송인이 전체적인 운송 과정에 있어서 책임을 진다라고 해서 수탁이라는 개념을 사용을 하고 있다.